일월 이십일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정부가 한방첩약 급여화 사업을 강행하고 있어서 의료계가 반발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최근 대의원회 운영위원회를 열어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이날 최대집 의협회장은 유효성과 안정성을 검증받지 않은 사업을 강행하는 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며 전국적인 집회를 열어서 반대 투쟁을 펼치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의사 총파업의 계기가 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철호 대의원회 의장도 의사들이 면허증 반납 투쟁을 불사해서라도 철저히 막아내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첩약급여화란 한의원에서 지어주는 한약값을 국민 혈세나 다름없는 건강보험 재정으로 대신 내주는 걸 말하는데요. 무려 오백억 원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의료계는 안정성을 제대로 검증받지 못한 한약에 막대한 재정을 투입하는 것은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 같은 의료계 반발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올해 하반기에 첩약급여화 사업을 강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한약급여화 협의체 삼 차 회의를 열어서 대상 질환과 본인 부담 비율, 연간 처방일수 등 구체적인 사업 방안까지 내놨습니다. 첩약급여화는 의사들뿐만 아니라 한약사들도 강하게 반대하고 있는데요. 정부는 이런 반발의 목소리를 단순한 밥그릇 싸움으로 폄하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정영훈 한의약 정책과장은 첩약급여화에 대한 문제 제기는 이해 단체 간의 오랜 갈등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교흥 의협 한방대책특별위원장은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퍼주기식 포퓰리즘 정책은 반드시 실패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정부가 밀어붙이는 한방 정책이 또 하나 있죠. 바로 한방 난임치료 사업인데요. 국제적인 망신까지 당한 이 사업이 전국 지자체에서 우후죽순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엔 광주시와 한의사회가 손을 잡고 난임 여성 백 명에게 삼 개월간 한약과 약침 치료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의료계는 과학적 근거가 없는 한방 난임 사업을 즉각 중단하라는 입장인데요. 이 사업 때문에 산모와 태아가 피해를 입는다면 한의계는 물론이고 정부와 지자체 공무원들도 책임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건강보험 비급여 항목을 많이 이용하면 실손보험료를 더 많이 내는 쪽으로 제도가 바뀔 전망입니다. 김용덕 손해보험협회장은 최근 기자들과 만나 실손보험의 도덕적 해이와 과잉 진료를 막기 위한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험업계는 이르면 내년 초에 할인 할증 제도가 도입된 새로운 실손보험을 내놓는다는 계획입니다. 할인 할증은 도덕적 해이 가능성이 큰 비급여 의료행위를 중심으로 마련될 전망인데요. 도수치료나 영양제 주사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새로운 할인 할증 제도는 기존 실손보험 상품에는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새내기 의사 삼천이십오 명이 배출됐습니다. 지난 칠 일부터 이틀에 걸쳐서 시행된 의사 국가시험 현장을 전해드렸는데요. 이십 일 합격자 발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총 삼천이백십 명이 응시해서 삼천이십오 명이 합격해 작년과 동일한 구십사 점 이 퍼센트의 합격률을 보였습니다. 올해 수석 합격의 영광은 삼백육십 점 만점에 삼백삼십구 점을 받은 한양대학교 한진희 학생이 차지했습니다. 합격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